민생은 부산은 새해 복 시간이었습니다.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 설맞이 우리 부산 시민들에게 실망감을 주었습니다. 또 어제는 어땠습니까? 뇌물인지 설 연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부산을 위해서 우리 후보들 모두들 민주당이 새로운 각오로 부산을 변화시키는 데 앞장서겠습니다.
예, 부산 시민 여러분, 설날 복 많이 받으시고 특히 고향을 찾으시는 우리 부산 출신의 모든 국민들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는 인사드립니다.
이천이십사 년 구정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, 부산 시민 여러분.